반갑습니다. 행정수도 완성 이대로 무너지는가? 세종 행정수도 완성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선이 끝나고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론 역시 세종시는 끝났다 라는 식으로 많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들 중에 해수부도 이전하고 이재명 대통령은 청와대로 들어가고 이제 세종 행정수도는 선거용이냐 문자가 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보수 언론들은 행정수도가 완성되는 걸 이제까지 교묘하게 방해해 왔죠. 서울에 있는 기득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행정수도가 세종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런 방해 공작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넘어가면 안 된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청와대를 가려는 것은 공약대로 실천하는 거죠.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용산에서 직무를 시작하고 청와대가 보완이 완성이 되면 청와대로 갔다가 국민적인 공감대를 완성한 이후에, 그러니까요, 특별법이 통과되든 아니면 개헌을 통해서 정당성을 확보한 이후에 세종시에 지금 이 집무실과 국회의사당을 건설하기 위해서 설계가 진행 중에 있잖아요. 이런 것이 완공이 된 이후에 세종으로 내려오겠다고 공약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이재명 또 약속 안 지킨다, 선거용이다, 이렇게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언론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속지 마시고요. 그래도 속지 마시고 지금 민주당에서도 큰 당론 자체가 지방 분권입니다. 서울 수도권에만 사람들이 몰린다면 결국 우리나라의 미래는 참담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지방 분권을 하기 위해서 행정수도 이전을 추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큰 흐름이니까요. 이 큰 흐름을 꼭 믿고 기다려 주실 바라겠습니다. 행정수도가 무산된다 하더라도 지금 확정된 거는 상임위의 3분의 2가 내려오는 건 확정이 됐고 제2집무실도 확정이 된 겁니다. 이 정도만 내려와도 파급 효과가 대단한 겁니다. 하지만 지금 법을 개정해서 완전한 이전, 대통령실도 제2집무실이 아니라 완전하게 이전하자는 거고요. 국회도 3분의 2가 아니라 완전하게 이전하기 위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순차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연합뉴스입니다. 세종시 국정기획에 세종수도 완성 등 담긴 정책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행정수도 지위 법적 명문화, 그리고 대전, 세종, 충북 광역급행철도 조속히 추진하자는 그런 정책 제안서죠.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이 뭐였습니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을 임기 내에 건립하겠다는 겁니다. 임기 내가 언제입니까? 2030년이잖아요. 2030년까지입니다. 2030년이면 행복도시가 완전히 완성되는 그런 기일인 거죠. 대통령 집무실은 27년도고 국회의사당은 31년 정도 예상하는데 빨리 당겨가지고 본인 임기 내에 완성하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절차를 밟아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지금 취임한 지 한 달도 안 됐잖아요. 취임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뭐가 그렇게 걱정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 지방선거에서도 이 민주당에서 이 세종 아젠다를, 지방분권 아젠다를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 약하게 그때 확실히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조금 조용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굉장히 개연성이 있는 겁니다. 제발 오해하지 마시고 제발 언론의 그 제목 장사에 놀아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방분권과 세종국회의사당과 대통령 집무실을 통해 가지고 행정수도가 완성이 되는 게 큰 지금 흐름입니다. 이 도도한 역사의 흐름은 이렇게 쉽게 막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약간 지금 언론에서 교묘하게 반대 아닌 반대를 하는 거거든요. 반대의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전을 펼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세종 국회의사당은 서울 경기도 민을 위한 거기도 합니다. 일부 잘 사는 10% 20%는 반대를 할 수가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정수도 완성을 좀 찬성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국제적으로도 굉장히 전쟁통이잖아요. 남북전쟁이 일어난다고 친다면은 서울의 모든 행정이 몰려있는 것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통일이 된다고 하더라도 연방제 통일이 되기 때문에 남한의 수도는 남한의 중간인 이 중부권에 세종에 있는 게 당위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은 공약 이행률이 95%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약속을 했죠. 용산에 들어갔다가 청와대 갔다가 임기 내에 세종시로 이전하겠다. 5년입니다. 앞으로 5년 이내에 2030년이 돼야 진짜 세종시가 완성되는 거고요. 그때의 세종시는 지금의 세종시와 전혀 틀린 모습이 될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신합니다. 지금 주춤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세종으로 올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라는 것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세종시 주변에 싼 땅들 있으면 지금 사는 게 기회라는 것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세종 행정수도 완성은 아주 큰 역사적인 흐름이다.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요. 절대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